철저히 무시했던 나라였습니다. 외면했던 기술이었죠. 그런데 그 나라가 만든 한 대의 무인기 앞에서 저는 숨이 멎었습니다. 전투기 엔진도 못 만들던 나라가 스텔스 무인기를 공개한다고? 처음엔 웃었습니다. 하지만 그날 이후 저는 한국을 다시 보게 됐습니다.
오늘은 미국 국방부 산하 기술 분석가 리처드 씨의 사연입니다. 사연 시작 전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저는 리처드 베넷입니다. 미 국방부 산하 무기평가국에서 근무하는 방위산업 기술 분석가죠. 지난 이십 년 가까이 유럽, 중동, 동남아시아를 오가며 수많은 국가들의 무기 체계를 직접 눈으로 보고 손으로 만져보고 머리로 분석해왔습니다. 방산 전시회는 저에게 일상과 다르어요. 세계 각국의 무기 개발 흐름을 읽고 기술적 가능성과 전략적 가치, 수출 가능성, 실전 적용력 등을 종합적으로 판단하는 것이 제 역할이거든요. 파리 에어쇼, 판보로 항공쇼, 두바이 에어쇼까지 저는 거의 모든 주요 전시회를 다녔어요. 덕분에 저는 웬만한 신무기에는 쉽게 놀라지 않게 됐습니다. 화려한 홍보 영상이나 날렵한 외형은 이제 믿지 않아요. 기술력이라는 건 결국 내부에서 나오는 거니까요. 전투기 하나, 드론 하나도 수십 년의 연구 개발과 데이터 축적이 필요한 일입니다. 보여주는 것과 실제로 할 수 있는 것은 전혀 다르거든요. 특히 동남아시아의 몇몇 국가들이 차세대 전투기 개발을 선언하며 화려한 모형만 내세웠다가 결국 무산된 사례들을 너무 많이 봐왔습니다. 그래서 저는 항상 회의적인 시선으로 새로운 무기들을 바라봤습니다. 그런 제게 한국산 스텔스 무인기라는 문장은 처음부터 어딘가 어색하게 들렸어요. 아직도 전투기 엔진조차 자체 개발하지 못해 외국 기술에 의존하고 항전 장비도 대부분 수입에 의존하던 나라에 불과할 거라고 생각했죠. 물론 한국의 조선업이나 반도체 기술은 세계 최고 수준이라는 걸 알고 있었어요. 하지만 항공 분야, 특히 군용 항공기는 완전히 다른 영역입니다. 케이에프 이십일이라는 전투기 개발 소식을 접했을 땐 잠시 눈이 갔지만 곧 회의감이 들었거든요. 외형은 그럴듯하지만 실질적 자율 능력이나 플랫폼 통합 능력은 부족하겠지. 그게 제 솔직한 평가였어요. 무인기, 그것도 스텔스 무인 전투기라니. 무인기라는 건 단순한 비행체가 아닙니다. 정밀한 센서 융합 기술, 실시간 데이터 연동 시스템, 에이아이 기반 경로 재설정 알고리즘, 유인기와의 동기화 작전 능력, 전파 교란 환경에서의 자율 판단 능력까지 전방위 첨단 기술이 동시에 요구되는 극도로 복합적인 체계예요. 저는 미국, 이스라엘, 많아야 중국 정도가 이런 기술을 완전히 보유했다고 판단해왔습니다. 한국은 제 인식 속에서 어디까지나 방산 조립국, 기술 종속국에 가까웠어요. 뛰어난 제조업 기반은 있지만 핵심 기술은 여전히 수입에 의존하는 나라 말이에요. 그런데 며칠 전 제 사무실 책상 위에 도착한 한 장의 서류가 저를 잠시 멈춰 세웠습니다. 바로 이천이십오 에이디엑스, 그러니까 한국 방산 전시회 초청장이었거든요. 국제협력국을 통해 공식적으로 들어온 공문에는 이렇게 적혀 있었습니다. 한국형 스텔스 무인기 실기체 외형 최초 공개 예정. 처음엔 그냥 모형을 내걸겠다는 말이겠거니 생각했어요. 그동안 다른 나라들도 수없이 그런 방식으로 기술 개발 중이라며 사람들의 이목을 끌어왔으니까요. 그런데 그 문장 뒤에 붙은 설명이 좀 달랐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시제기 완성, 초도 비행 준비 중, 유무인 복합작전 시스템 대응 플랫폼. 그 순간 저는 문득 고개를 들었어요. 이 나라가 정말로 그걸 만든다고? 초청장을 받은 그날 저녁, 저는 사무실에서 한국 관련 데이터를 다시 열람하기 시작했습니다. 일종의 직업병이랄까요. 평소에는 눈길조차 주지 않던 기술 보고서를 한 줄 한 줄 꼼꼼히 읽어나갔어요. 그런데 의외의 내용이 눈에 띄었습니다. 최근 몇 년 사이 한국이 국산 항공기 엔진 개발에 투입한 예산이 무려 천오백억 원 이상이더라고요. 개발 기간은 팔 년, 대상은 오천오백 파운드급 터보팬. 그 순간 제 손이 잠시 멈췄습니다. 분명 제가 알고 있던 한국은 전투기 심장을 해외에서 수입하던 나라였거든요. 그 엔진이 통제되면 수출도 운용도 멈춰야 했던 게 불과 몇 해 전 일이었습니다. K의 수출 계획이 미국의 에프 사 엔진 수출 허가 문제로 차질을 빚었던 그 사건 말이에요. 당시 한국은 정말 난처해 보였어요. 아무리 좋은 비행기를 만들어도 심장이 남의 것이면 언제든 멈출 수 있다는 걸 뼈저리게 느꼈을 거예요. 그런데 이제 그들이 심장을 직접 만들겠다는 겁니다. 저는 코웃음을 칠 수가 없었어요. 기껏해야 시험용 수준일 텐데 그걸 전시에 내걸겠다니. 하지만 동시에 마음 한편으로는 묘한 궁금증이 생겼습니다. 한국이라는 나라, 정말 흥미로운 면이 있거든요. 천구백육십 년대만 해도 세계 최빈국 중 하나였던 나라가 지금은 조선업 세계 일 위, 반도체 메모리 세계 일 위, 디스플레이 세계 일 위를 차지하고 있어요. 불가능해 보이는 일들을 계속 해내는 나라였죠. 혹시 이번에도 그런 일이 벌어지는 건 아닐까? 그래서 다시 검색창을 열었어요. 케이유에스에프에스, 케이에이엘에이에스디, 에스디엘오더블유에스 이름조차 낯설고 복잡했습니다. 렌더링 이미지와 모형 사진이 떠 있었고 일부는 전파 흡수 구조까지 강조된다고 되어 있더군요. 스텔스 형상 설계, 에이아이 자율비행 시스템, 다중 센서 융합 기술 등등 나열된 기술들만 봐도 상당한 수준이었어요. 물론 계획 중이라는 문구도 빠지지 않았죠. 시제기 제작은 완료됐지만 실제 비행은 하반기 예정이라고요. 여전히 제 시선엔 미완성품이었습니다. 겉모습은 진지한데 실체는 흐릿한 느낌이었어요. 게다가 아직 에이디엑스에서 어떤 형식으로 공개될지도 확정되지 않았다고 쓰여 있었거든요. 실기체 공개인지 아니면 단순한 모형 전시인지도 모호했어요. 저는 그렇게 생각했습니다. 결국 또 보여주기겠지. 이전에도 그런 사례는 많았어요. 동남아의 몇몇 국가들도 최신 무기 개발을 선언하며 모형만 내걸고 실체 없는 구호만 반복했던 적이 있었거든요. 인도네시아의 케이에프엑스 공동개발 참여 철회, 터키의 자체 전투기 개발 지연, 브라질의 차세대 전투기 사업 변경 이런 사례들을 너무 많이 봤어요. 한국도 결국 그 연장선에 있는 게 아닐까 저는 그렇게 결론지었습니다. 아무리 좋은 엔진을 만들어도 실전 적용 사례가 없으면 의미가 없잖아요. 전투기든 무인기든 진짜 강국은 기술을 가지고 있는 나라가 아니라 쓸 수 있는 나라입니다. 저는 그 점에서 한국은 아직 갈 길이 멀다고 판단했어요. 하지만 마음 한편에는 작은 의문이 남았습니다. 그런데 왜 미국조차 이걸 주목하지? 왜 에이디엑스의 고위급들이 파견되는 거지? 정말 단순한 전시용이라면 이렇게까지 관심을 받을 이유가 없잖아요. 더군다나 제가 받은 초청장도 단순한 형식적 참관이 아니라 기술평가 목적이라고 명시되어 있었거든요. 그 질문이 제 안에서 점점 커져갔습니다. 혹시 내가 뭔가를 놓치고 있는 건 아닌지, 한국이 정말로 우리가 예상하지 못한 단계까지 와 있는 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며칠 후 저는 워싱턴 덜레스 공항에서 인천행 비행기에 몸을 맡겼습니다. 사실 출장이라기보다 형식적인 참관에 가깝다는 생각이었어요. 제 상사 역시 특별한 임무를 지시하진 않았거든요. 보고 느낀 거 정리해서 오면 돼. 너무 기대는 말고. 그 말만 남겼죠. 저 역시 기대보다는 확인하러 간다는 생각이 컸습니다. 한국이 진짜 무인기를 만들었다면 그 기술 수준은 어느 정도일까? 그리고 아직 완성되지 않은 엔진은 과연 실체를 가질 수 있을까? 열네 시간이라는 긴 비행시간 동안 저는 태블릿을 켜고 다시 한번 한국 무인기 관련 자료들을 정리했습니다. 예상대로 실기체 관련 정보는 거의 공개된 것이 없었어요. 대부분은 모형 이미지, 일부 기술 사양, 그리고 몇 줄짜리 언론 보도뿐이었거든요. 이천이십오 년 에이디 외형 공개 예정, 초도 비행은 하반기 중으로 목표, 에이아이 자율비행 시스템 탑재 등등 구체적인 수치는 거의 없고 추상적인 표현이 반복되었습니다. 어느 나라든 신무기 개발은 보안을 중시하니까 이해는 갔어요. 하지만 동시에 저는 이런 모호한 분위기야말로 실체가 없을 가능성을 반증한다고 여겼습니다. 진짜 완성품이라면 좀 더 구체적인 정보가 나올 법한데 계속 예정, 목표, 계획 같은 단어만 반복되는 게 이상했거든요. 심지어 경쟁국들의 반응도 딱히 찾아볼 수 없었어요. 정말 위협적인 무기라면 다른 나라들이 벌써 대응책을 논의하고 있을 텐데 말이에요. 그래서 더욱 회의적인 마음으로 이 여행을 바라보게 되었어요. 기내 식사가 끝난 뒤 저는 잠시 눈을 감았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떠오른 한 장면이 저를 깨웠어요. 수년 전 케이에프 이십일 전투기 수출이 미국 측 엔진 수출 허가 문제로 지연되었던 그 사례였습니다. 그때 한국은 참 난처해 보였어요. 엔진이 없으면 수출도 운용도 안 되는 구조, 기술의 핵심이 외부에 있다는 건 언제든 멈출 수 있다는 뜻이니까요. 그런데 이번엔 달랐습니다. 그런 상황을 다시 겪지 않겠다는 의지가 느껴졌거든요. 국산 엔진, 국산 플랫폼, 심지어 자체 통제 체계까지 자료를 읽을수록 저는 알 수 없는 이질감을 느꼈습니다. 예전과는 뭔가 다르다. 단순히 외국 기술을 조립하는 수준이 아니라 처음부터 끝까지 자기 손으로 만들겠다는 의도가 보였어요. 그게 정말 가능한 일일까? 한국 정도의 기술력으로? 생각해보니 한국이라는 나라는 항상 그런 식이었어요. 불가능해 보이는 일들을 차근차근 해내는 나라. 천구백칠십 년대 고속도로 건설, 천구백팔십 년대 반도체 진출, 천구백구십 년대 자동차 산업 도약, 이천 년대 휴대폰과 인터넷 보급까지 매번 한국이 그걸 할 수 있을까 하는 의문을 받았지만 결국엔 해냈어요. 혹시 이번에도 그런 일이 벌어지는 건 아닐까? 비행기가 인천공항 상공에 진입했을 때 구름 사이로 보이는 도시의 불빛이 유난히 또렷하게 느껴졌습니다. 솔직히 말해 그 순간까지도 저는 여전히 회의적이었어요. 하지만 어디선가 이상한 기대감이 스며들고 있었습니다. 그래도 혹시 그 작은 의문이 제 머릿속 깊이 자리를 잡고 있었거든요. 그리고 저는 아직 몰랐습니다. 곧 마주하게 될 그 한 장면이 제 인생의 관점을 완전히 바꿔놓을 거라는 거요. 행사 당일 아침, 저는 일찍부터 서울 근교에 위치한 에이디엑스 전시장으로 향했습니다. 차량 안창문 너머로 보이는 도시는 놀랍도록 질서 정연했어요. 인천공항의 자동화 시스템, 고속도로 위를 미끄러지듯 달리는 전기버스, 간결하게 구성된 표지판들까지 전투기나 무인기와는 전혀 다른 이야기지만 기술이라는 게 단지 군사적 영역에만 국한된 것이 아니라는 걸 새삼 느끼게 했습니다. 이 나라, 무언가 단단한 체계가 있다는 인상이 처음으로 제 안에 들어오기 시작했거든요. 운전기사와 간단한 대화를 나누면서 더욱 놀란 점이 있었어요. 그분은 이십 년간 공항 셔틀을 운전해왔다고 하더라고요. 예전엔 외국 기술자들이 한국에 기술 가르치러 왔는데 요즘엔 한국 기술자들이 외국에 기술 전수하러 나간다는 말씀을 하시더군요. 조선소, 반도체 공장, 심지어 원자력 발전소까지 한국 기술이 세계로 나가고 있다는 이야기였어요. 그 말을 들으니 제가 가지고 있던 한국에 대한 인식이 얼마나 구식이었는지 깨닫게 되었습니다. 전시장 입구엔 예상보다 많은 외국인 관계자들이 몰려 있었습니다. 미국, 영국, 독일, 인도, 호주, 심지어 이스라엘까지 패치가 각양각색이었어요. 분명 단순한 행사 이상의 무언가가 준비되어 있다는 징조였습니다. 특히 미국 공군 관계자들이 상당히 많이 보였는데 이건 좀 의외였어요. 만약 정말 형식적인 전시라면 이렇게 고위급 인사들이 올 이유가 없거든요. 관계자 배지를 목에 걸고 안으로 들어선 순간 공기부터 달랐어요. 긴장감과 집중력이 한꺼번에 밀려왔습니다. 대한민국 방산기술이 외국의 냉정한 시선 앞에 선다는 사실을 관계자 모두가 알고 있는 듯했거든요. 한국 쪽 직원들의 표정도 진지했어요. 농담을 주고받는 분위기가 아니라 정말 중요한 순간을 맞이한다는 느낌이었습니다. 여러 전시 부스를 둘러보며 이동하는데 한국의 방산 기술 수준이 생각보다 높다는 걸 알 수 있었어요. 케이 나인 자주포, 천궁 방공 미사일, 해성, 대함미사일 등등 이미 해외 수출 실적을 쌓고 있는 무기들이 꽤 많더라고요. 특히 폴란드에 수출된 케이 나인 자주포 같은 경우 유럽 현지에서도 성능을 인정받고 있다는 설명을 들었어요. 아, 이 나라가 생각보다 많이 와 있구나. 그런 생각이 들기 시작했습니다. 드디어 스텔스 무인기 섹션에 도착했습니다. 그곳에는 수많은 취재진과 관계자들이 이미 카메라와 노트를 들고 자리를 잡고 있었어요. 중앙에는 대형 조명이 설치되어 있었고 그 아래 검은 형체 하나가 조용히 모습을 드러내고 있었습니다. 순간 저는 걸음을 멈췄어요. 그것은 단순한 전시물이 아니었습니다. 사다리꼴 동체, 매끄럽게 떨어지는 곡선, V자형 미익, 레이더 흡수 도료로 덧입혀진 표면까지 저는 눈을 뗄 수 없었어요. 이건 제가 상상했던 그럴듯한 모형이 아니었습니다. 실제 비행이 가능한 완성품의 모습이었거든요. 랜딩 기어의 디테일, 센서 윈도우의 배치, 심지어 공기 흡입구의 형상까지 모든 게 실전용 수준이었어요. 제 머릿속에 떠오른 첫 생각은 단 하나였습니다. 이거 진짜다. 옆에서 함께 보던 프랑스 기자가 중얼였어요. 이 정도면 유럽 중형급 무인기도 긴장해야겠는데 저는 대답 대신 무언의 고개만 끄덕였습니다. 정말 할 말이 없었거든요. 기체 옆엔 정보 패널이 설치되어 있었어요. 플랫폼명은 케이유에스에프에스, 무장 가능, 에이아이 자율비행, 멀티 작전 지원, 이천이십오 년 하반기 시험 비행 예정. 구체적인 수치나 도면은 없었지만 계획이 아닌 준비 완료라는 인상이 강했어요. 실기체 외형이 이렇게까지 완성돼 있을 줄은 예상하지 못했거든요. 가까이 다가가서 자세히 살펴보니 정말 놀라운 완성도였습니다. 이음매 하나, 도장 하나까지 실전용 수준이었어요. 한참을 기체 앞에 서 있었던 저는 결국 관계자에게 다가가 질문을 던졌습니다. 이건 완성된 시제품입니까? 아니면 단순 전시용 모형입니까? 잠시 망설이던 그 기술자는 조용히 고개를 끄덕이며 답했어요. 시제기 맞습니다. 현재 기능 점검 중이고 올해 하반기 비행 시험에 들어갈 예정입니다. 그 목소리는 자신감에 차 있었고 말투는 조용했지만 단단했어요. 혹시 엔진은 어떤 걸 사용하시나요? 제가 가장 궁금했던 부분을 물어봤어요. 무인기의 핵심은 결국 추진 시스템이거든요. 그 기술자는 잠시 미소를 지으며 패널 옆 디스플레이를 가리켰습니다. 내부 구조 모식도와 함께 엔진 설명이 이어졌어요. 거기엔 이렇게 쓰여 있었습니다. 현재 시범 엔진 장착, 추후 국산 오천오백 파운드급 터보팬 엔진 장착 예정. 그 문장을 읽는 순간 저는 정지된 듯한 기분을 느꼈어요. 이게 무슨 말이지? 한국이 무인기뿐 아니라 엔진까지 만들겠다는 건가? 제 옆에서 누군가 말했습니다. K 장착될 국산 엔진, 이미 시제기 완성됐답니다. 공개는 시월 예정이고요. 저는 그 말을 듣고 다시 화면 쪽을 바라봤어요. 그 옆 별도로 설치된 유리 진열장 안에 반짝이는 금속 구조물이 놓여 있었죠. 길고 묵직한 실루엣, 세밀하게 조립된 터빈 블레이드, 그리고 Made in Korea라는 마크. 숨이 멎는다는 표현은 그때를 위한 말이었습니다. 불과 몇 년 전까지 한국은 전투기용 엔진을 전량 수입했어요. 그 때문에 K 수출길이 미국의 엔진 수출 통제로 막혔던 일도 있었거든요. 그 좌절 이후 한국은 묵묵히 엔진 국산화를 추진해왔다고 했습니다. 한화에어로스페이스에서 팔 년간 개발했습니다. 무려 천오백삼십일억 원이라는 예산이 투입됐고요. 기술자가 추가 설명을 해줬어요. 처음엔 정말 힘들었답니다. 터빈 블레이드 하나 만드는 것도 수백 번의 실패를 거쳐야 했거든요. 하지만 포기하지 않았어요. 언젠가는 우리 손으로 하늘을 날겠다는 꿈이 있었으니까요. 그 말을 들으니 가슴이 먹먹해졌어요. 이건 단순한 기술 개발이 아니었습니다. 자립에 대한 간절한 염원이었거든요. 그리고 그 결과물이 지금 제 눈앞에 놓여 있었습니다. 이 무인기, 앞으로는 한국산 심장을 달고 날게 됩니다. 기술자의 마지막 한마디는 짧았지만 제 가슴을 꿰뚫었어요. 심장이라는 표현이 너무 적확해서 말문이 막혔거든요. 저는 그날 처음으로 깨달았습니다. 이건 단순한 무기가 아니었어요. 이건 국가의 자존심이었습니다. 엔진이라는 건 정말 중요해요. 아무리 좋은 비행기를 만들어도 엔진이 없으면 하늘을 날 수 없거든요. 그리고 그 엔진을 남에게 의존한다는 건 언제든 날개가 꺾일 수 있다는 뜻이에요. 한국은 그 치명적인 약점을 스스로 극복하려 하고 있었습니다. 엔진 진열장을 한참이나 바라보던 저는 자연스럽게 한 무리의 한국 기술자들 쪽으로 발걸음을 옮겼습니다. 대부분 삼십 대 초중반으로 보이는 젊은 연구원들이었어요. 조끼에 기술 지원 스티커를 붙이고 땀을 닦아내며 전시장을 정리하고 있었죠. 잠깐 실례한다며 말을 건 제게 그들은 환한 미소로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한국 사람들 특유의 친근함이 느껴졌어요. 저는 그들에게 조심스럽게 물었어요. 이 엔진, 정말 한국이 자체 개발한 겁니까? 그중 한 청년이 눈을 반짝이며 대답했습니다. 완성까지 팔 년 걸렸고 한화에어로스페이스랑 국방과학연구소가 함께했어요. 저희는 후속형 경량 엔진 연구팀입니다. 그 말에서 느껴지는 자부심은 어떤 광고 문구보다도 묵직했어요. 이 사람들은 정말로 그 엔진을 만든 당사자들이었거든요. 처음엔 정말 막막했어요. 다른 연구원이 말을 이었습니다. 터빈 블레이드 소재 하나 구하는 것도 어려웠거든요. 선진국들이 기술 이전을 꺼려했으니까요. 그래서 처음부터 다시 시작했죠. 소재 연구부터 설계, 제작, 시험까지 모든 걸 우리 손으로 해야 했어요. 그 말을 들으니 얼마나 힘든 과정이었을지 짐작이 갔어요. 그는 저를 진열장 뒤편 패널 쪽으로 데려가더니 조용히 설명을 이어갔습니다. 이 엔진, 전투기만 달린 게 아닙니다. 퇴역한 에프 포 팬텀의 제이 칠십구 엔진, 기억하시죠? 제가 놀란 표정으로 고개를 끄덕이자 그는 살짝 웃으며 말했어요. 그 엔진, 지금 강원도 활주로에서 제설차로 쓰이고 있어요. 열풍으로 눈을 녹이거든요. 그 말에 저는 잠시 말을 잃었습니다. 저는 분명 군용항공 엔진 이야기를 하고 있었는데 그들은 그것이 눈을 녹였다고 말하고 있었어요. 전쟁을 위해 날던 엔진이 지금은 민간의 겨울을 견디고 있었습니다. 그 순간 그들이 말하는 기술이 단순한 수치나 무기가 아니라는 걸 깨달았어요. 그건 사람을 위한 것이었습니다. 엔진 하나도 그렇게 다양하게 쓰일 수 있구나. 제가 감탄하자 또 다른 기술자가 말했어요. 저희 아버지 세대는 전쟁을 겪으셨어요. 그분들이 항상 말씀하시죠. 기술은 지키는 것이라고. 나라도 지키고 사람도 지키는 거라고요. 그 말이 가슴에 와 닿았어요. 기술 개발의 근본 동기가 무엇인지 알 수 있었거든요. 저희도 그런 마음으로 엔진을 만들고 있어요. 하늘을 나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 기술이 결국엔 사람들 생활에 도움이 되어야 한다고 생각하거든요. 그 청년의 말은 진심이었어요. 기술자로서의 자부심과 함께 그 기술이 가져올 미래에 대한 책임감까지 느껴졌거든요. 실제로 이 엔진 기술은 민간 항공기나 발전용 터빈에도 응용될 수 있어요. 또 다른 연구원이 설명을 덧붙였습니다. 군용으로 개발했지만 평화로운 용도로 쓰이는 게 더 많을 거예요. 그게 우리의 궁극적인 목표거든요. 그들의 시각이 단순히 무기 개발에만 머물러 있지 않다는 걸 알 수 있었어요. 이 엔진이 완성되기까지 얼마나 많은 실패가 있었는지 모르세요. 한 선배 연구원이 아련한 표정으로 말했어요. 수천 번의 시험, 수백 번의 실패, 때로는 정말 포기하고 싶었어요. 하지만 동료들이 있어서 견딜 수 있었죠. 우리가 포기하면 다음 세대도 똑같은 어려움을 겪을 거라고 생각했거든요. 그리고 그 기술을 직접 만들어내는 사람들, 지금 제 앞에 있는 이 젊은 기술자들이야말로 그 나라의 미래였죠. 다시 돌아가려던 순간 아까 대화를 나눴던 청년이 조용히 한마디를 덧붙였습니다. 곧 이 무인기는 우리 심장으로 하늘을 날 겁니다. 그 말은 자랑이 아니었어요. 경외와 책임, 그리고 조용한 각오였습니다. 저는 아무 말도 할 수 없었어요. 단지 고개를 숙여 인사하는 것 외에는요. 그 순간 제 머릿속에는 복잡한 감정들이 교차했습니다. 처음 한국에 대해 가졌던 선입견, 그리고 지금 눈앞에서 목격한 현실 사이의 엄청난 차이 말이에요. 한국에서의 일정은 너무도 빠르게 지나갔습니다. 처음엔 단지 확인하러 온 출장일 뿐이었는데 그 짧은 며칠 동안 저는 그동안 제가 알고 있다고 믿었던 것들이 얼마나 얕았는지를 깨닫게 되었어요. 에이디엑스 행사장에서 보고 듣고 느낀 장면들은 머릿속에서 좀처럼 떠나지 않았고 무엇보다 한국산 무인기라는 존재는 제 가슴 깊은 곳에 단단히 자리를 잡고 있었습니다. 전시회 마지막 날, 저는 혼자 시간을 내어 서울 시내를 둘러봤어요. 한강을 따라 걸으면서 이 도시의 역동성을 느꼈습니다. 불과 칠십 년 전만 해도 전쟁의 폐허였던 이곳이 지금은 세계적인 대도시가 되어 있었어요. 한강다리 위에서 바라본 스카이라인은 정말 인상적이었습니다. 하지만 더 인상적인 건 그 발전 뒤에 숨어있는 사람들의 의지였어요. 귀국 비행기 안, 저는 창가에 앉아 창밖의 구름을 바라보다 조심스럽게 태블릿을 켰어요. 전시장 한가운데 놓여있던 그 무인기의 사진이 화면에 떠올랐습니다. 검은 곡선, 매끄러운 표면, 위장 처리된 표식, 조명을 반사하지 않던 마감. 그날 처음으로 숨이 멎을 듯한 충격을 느꼈던 그 모습이 다시 떠올랐어요. 그리고 그 옆에 있었던 빛나는 금속 엔진의 실루엣. 그 심장은 아직 날고 있지 않지만 이미 이 나라는 준비를 마쳤구나. 그 생각이 자연스럽게 떠올랐습니다. 예전 같았으면 저는 이 무기의 실전 적용 가능성을 논리적으로 검토했을 거예요. 추진력, 지속비행 시간, 통제거리, 통합작전 능력, 전자전 대응 능력 등등. 하지만 지금 제 안에는 그런 계산표보다 훨씬 더 본질적인 것이 남아 있었습니다. 의지였어요. 기술의 한계를 딛고 반드시 자립하겠다는 집념, 누구에게도 종속되지 않겠다는 그 나라의 의지 말이에요. 그 젊은 기술자들의 눈빛에서 본 것도 바로 그것이었습니다. 단순한 기술적 성취가 아니라 미래에 대한 책임감이었어요. 보고서를 어떻게 써야 할지 고민이 되기 시작했습니다. 사실만 나열해도 그 자체로 강력한 인상을 남길 것이었지만 그건 마치 흑백 사진만으로 한 도시를 설명하는 것 같았어요. 나는 이걸 본 사람으로서 내가 느낀 것을 그대로 기록해야 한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들의 기술이 어디까지 왔는가 보다 더 중요한 건 그 기술을 만든 이들이 무엇을 지키고 싶어 했는가였거든요. 비행기 창밖으로 태평양이 펼쳐져 있었어요. 그 넓은 바다를 바라보면서 문득 생각했습니다. 기술이라는 것도 결국 바다와 같은 게 아닐까? 깊고 넓어서 끝이 보이지 않지만 용기 있게 항해하는 사람만이 새로운 대륙을 발견할 수 있는 거 말이에요. 한국은 지금 그런 항해를 하고 있는 것 같았어요. 그리고 그때 저는 결심했어요. 이번 보고서는 기존과 다르게 쓰자고. 수치보다 정신을 먼저 써야겠다고. 한국이 만든 그 무인기는 단순한 무기가 아니었어요. 그건 자립에 대한 염원이었고 기술 주권에 대한 의지였습니다. 그리고 그런 의지를 가진 나라라면 언젠가는 정말로 세계를 놀라게 할 거라는 확신이 들었어요. 귀국 다음 날, 저는 평소보다 이른 시간에 사무실로 나갔습니다. 책상 위에는 출장을 다녀온 이들에게 자동으로 할당되는 보고서 작성 요청이 떠 있었어요. 평소 같았으면 정해진 형식에 맞춰 기술 사항만 정리하고 비교적 양호하나 추가 검증 필요 같은 문장을 반복했을 겁니다. 그러나 이번엔 손이 쉽게 움직이지 않았어요. 무엇부터 써야 할지, 어떤 단어로 이 감정을 옮겨야 할지 쉽사리 정해지지 않았거든요. 커피를 한 잔 마시면서 차분히 생각을 정리해봤어요. 내가 한국에서 본 것은 과연 무엇이었을까? 단순히 새로운 무기 체계를 본 것일까? 아니면 그 이상의 무언가였을까? 분명한 건 제 안에서 뭔가 근본적인 변화가 일어났다는 것이었어요. 저는 우선 제목을 적었습니다. 케이유에스에프에스 현장 평가 보고서 기술을 넘어선 신념. 그렇게 시작한 문서는 전례 없는 방식으로 써 내려가게 되었어요. 이번 관찰에서 확인한 바, 대한민국은 단순한 플랫폼 제작 능력을 넘어 독자적 무장 운영 체계, 스텔스 드론 설계, 국산 항공 엔진 개발 단계에 도달해 있음. 가장 인상 깊은 요소는 기술을 가져다 쓰는 나라가 아니라 기술을 만들어가는 나라라는 점이었다. 한 줄 한 줄 저는 담담하게 그러나 이전과는 전혀 다른 시선으로 적어내려갔어요. 특히 주목할 점은 기술 개발의 동기가 단순한 경제적 이익이나 군사적 우위 확보가 아니라 기술 자립에 대한 절실한 염원에서 출발한다는 것이다. 이는 향후 한국의 방산기술 발전 속도와 방향을 예측하는 데 중요한 변수가 될 것으로 판단된다. 보고서를 쓰면서 계속 떠오르는 건 그 젊은 기술자들의 모습이었어요. 그들이 엔진을 설명할 때의 자부심, 미래에 대한 책임감, 그리고 기술이 사람을 위해 존재해야 한다는 철학까지. 이런 내용들을 어떻게 공식 보고서에 담을 수 있을까 고민했지만 결국 제 느낌을 솔직하게 기록하기로 했어요. 현장에서 만난 한국 기술진들의 태도는 매우 인상적이었다. 단순한 기술적 성취에 만족하지 않고 그 기술이 사회에 미칠 긍정적 영향까지 고려하는 성숙한 관점을 보여주었다. 이는 한국의 기술 개발이 단순히 추격형에서 선도형으로 전환되고 있음을 시사한다. 마지막 문장은 조금 고민했습니다. 그리고 결국 이렇게 썼어요. 기술은 곧 주권이며 자립의 핵심은 총보다 조용한 무기에 있다. 한국은 이제 그 무기를 갖추기 시작했다. 보고서를 제출한 뒤 저는 아무 말 없이 자리에 앉아 잠시 눈을 감았습니다. 그 젊은 기술자의 말이 다시 떠올랐어요. 곧 이 무인기는 우리 심장으로 하늘을 날 겁니다. 그 말이 머릿속에서 조용히 울려 퍼졌어요. 그리고 저는 믿게 되었습니다. 이 나라는 단지 빠르게 성장한 나라가 아니었어요. 자기 손으로 하늘을 만들겠다는 나라, 누구에게도 의존하지 않겠다는 결심을 기술이라는 언어로 보여준 나라였습니다. 기술은 총이 아니에요. 기술은 그 나라의 침묵 속 신념입니다. 그리고 그 신념이 있는 나라라면 저는 언젠가 그들과 나란히 서야 할 날이 올 거라 믿어요. 한국이 만든 그 검은 무인기는 지금도 제 기억 속에서 조용히 날고 있습니다. 아직 하늘을 날지는 않았지만 이미 많은 사람들의 마음속에서는 높이 떠올라 있어요. 그리고 그것이야말로 진짜 기술의 힘이라고 저는 이제 확신합니다. 보이지 않는 곳에서 묵묵히 축적된 노력이 언젠가는 세상을 놀라게 할 거예요. 한국은 바로 그런 나라였습니다. 오늘 사연에 대한 여러분의 생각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감동뭉클에서는 여러분의 소중한 마음을 모아 사연 주인공들에게 전해드리고 있습니다. 여러분 주변에 감동적이거나 재미있는 실제 사연들을 제보받고 있으니 언제든 저희 공식 메일로 제보해주세요. 오늘 들려드린 사연에 공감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주변 분들과도 공유해주세요. 여러분의 작은 관심과 응원이 더욱 좋은 콘텐츠를 만드는 데 큰 힘이 됩니다. 오늘도 여러분의 하루의 작은 즐거움이라도 되었기를 바라며 지금까지 감동뭉클이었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더 감동적인 사연으로 찾아뵙겠습니다.